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현대 중년들의 위기 상황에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한국불교연구원에서 마흔세 살부터 쉰여덟 살까지 중년 남녀 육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서 불교적 지혜를 적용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리적 안정감이 월등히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를 주관한 심리학 박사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단순한 종교적 교리가 아니라 인간 심리에 대한 과학적 통찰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첫 번째, 중년의 가장 큰 고통인 무상함에 대한 두려움을 부처님께서는 이미 예견하고 해답을 제시하셨습니다. 마흔여덟 살 회사원 김씨는 최근 들어 자신의 노화가 급격히 진행되는 것을 느끼며 깊은 공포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나는 주름과 휘어지는 머리카락을 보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절망했다고 했습니다. 젊을 때는 영원히 젊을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죽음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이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불교 법문을 듣고 무상함의 진리를 깨닫게 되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행무상이라 하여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진다는 것이 자연의 이치라고 하셨습니다. 봄에 피었던 꽃이 가을에 지는 것을 슬퍼하지 않듯이 인간의 늙음과 죽음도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무상함을 깨달으니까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매일매일이 기적 같은 선물이라는 생각으로 감사하며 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중년기에 찾아오는 존재에 대한 회의와 공허감을 부처님께서는 연기법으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쉰두 살 주부 박 씨는 자녀들이 독립한 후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심각한 의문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엄마로서만 살아온 자신이 이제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하루하루가 의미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서 우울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불교 공부를 하면서 연기법의 가르침을 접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는 서로 의존하며 연결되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혼자서는 아무도 존재할 수 없고 모든 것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기른 자녀들이 사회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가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지금도 남편을 뒷바라지하고 시부모님을 모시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존재 자체로도 충분히 가치 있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중년기의 경제적 불안과 미래에 대한 걱정을 부처님께서는 지족의 가르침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마흔여섯 살 자영업자 최 씨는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경제적 불안에 시달렸다고 했습니다. 자녀들 교육비와 집 대출금 등을 생각하면 밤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무리한 투자를 하다가 더 큰 손실을 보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지족 사상을 공부하면서 마음가짐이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만족할 줄 아는 자가 진정한 부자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욕심이 끝없다면 영원히 가난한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적절한 수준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물론 최소한의 생활은 유지해야 하지만 과도한 욕심을 버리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졌다고 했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을 줄이니까 오히려 사업도 안정되고 가족 관계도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중년기에 빈발하는 가족 갈등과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부처님께서는 자비와 용서의 가르침으로 풀어주셨습니다. 마흔아홉 살 교사 정씨는 반항적인 십 대 자녀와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는 어머니 사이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자녀는 자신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어머니는 같은 말을 반복하며 짜증을 냈다고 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생각에 분노가 치밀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자비 사상을 공부하면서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고통 속에서 헤매고 있기 때문에 자비로운 마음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십 대 자녀도 자신만의 고민과 아픔이 있을 것이고 치매에 걸린 어머니도 자신이 변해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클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을 미워하기보다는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용서와 자비의 마음으로 대하니까 가족들도 점차 마음을 열고 관계가 개선되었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중년기의 신체적 노화와 건강 악화에 대한 불안을 부처님께서는 사념처 수행으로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쉰다섯 살 간호사 한 씨는 자신이 돌보던 환자와 비슷한 나이가 되면서 건강에 대한 염려가 커졌다고 했습니다. 혈압이 오르고 관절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자신도 언젠가 중병에 걸릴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을 때마다 나쁜 결과가 나올까봐 전전긍긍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불교의 사념처 수행을 통해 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몸은 원래 썩어 없어질 더러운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몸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버리고 몸을 도구로만 여기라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상태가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의 자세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몸이 아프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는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건강에 대한 과도한 걱정을 버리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실제로 건강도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중년기에 흔히 찾아오는 삶의 무의미함과 허무감을 부처님께서는 팔정도의 실천으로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마흔여덟 살 공무원 윤 씨는 일상이 단조롭고 반복적이어서 삶의 재미를 잃었다고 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생활이 지겹다고 했습니다. 인생이 이것뿐인가 하는 허무감에 빠져서 무기력증에 시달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팔정도를 공부하고 실천하면서 삶의 의미를 찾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올바른 견해, 올바른 사유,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올바른 생활, 올바른 정진, 올바른 염, 올바른 정정을 제시하셨습니다. 단순한 일상도 이런 원칙에 따라 살면 의미 있는 수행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직장에서 동료들과 올바른 말로 대화하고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일하는 것도 수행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모두 깨달음을 향한 과정이라는 관점으로 바뀌니까 매일이 새롭고 의미 있어졌다고 했습니다. 일곱 번째, 중년기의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을 부처님께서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가르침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쉰일곱 살 사업가 김 씨는 젊은 시절에 잘못된 선택들을 후회하며 살았다고 했습니다. 다른 길을 선택했다면 더 성공했을 것이라는 생각에 시달렸다고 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남은 인생에 대한 막연한 불안도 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현재 순간에 대한 가르침을 듣고 마음이 평안해졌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현재 이 순간에만 집중하라고 하셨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현재를 놓치는 어리석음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만 온전히 집중해서 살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차 한 잔을 마실 때도 그 맛과 향에 집중하고 걸을 때도 발걸음에 집중하는 연습을 했다고 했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니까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 자연스럽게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여덟 번째, 중년기의 자존감 하락과 열등감을 부처님께서는 평등사상으로 치유해 주셨습니다. 마흔다섯 살 주부 이 씨는 성공한 친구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비하했다고 했습니다. 대학 동창들이 의사나 변호사가 되어 사회적 지위를 얻은 것에 비해 자신은 평범한 주부로 사는 것이 초라하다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모임에 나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서 점점 사람들과 멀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평등 사상을 공부하면서 생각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는 동등한 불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재산의 많고 적음으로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가정을 돌보고 가족을 뒷바라지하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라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모든 존재는 본질적으로 평등하다는 부처님의 가르침 덕분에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홉 번째, 중년기에 자주 경험하는 분노와 짜증을 부처님께서는 인욕바라밀로 다스리게 해주셨습니다. 마흔여섯 살 회사원 박 씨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와 가정에서의 부담 때문에 화를 자주 냈다고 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폭발하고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화를 낸 후에는 후회하지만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인욕 가르침을 공부하면서 화를 다스리는 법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참는 것이 가장 큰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자신의 마음을 더럽히는 일이고 상대방보다 자신에게 더 큰 해를 끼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화가 날 때마다 잠깐 멈추고 숨을 고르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는 연습을 했다고 했습니다. 점차 화를 내는 횟수가 줄어들고 마음이 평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가족들도 변화된 모습에 놀라워하며 집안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열 번째, 중년기의 고독감과 외로움을 부처님께서는 상가의 중요성으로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쉰다섯 살 이혼남 조씨는 혼자 사는 것이 외롭고 힘들다고 했습니다. 퇴근 후 빈집에 돌아오면 말할 상대도 없고 쓸쓸함이 밀려왔다고 했습니다. 주말에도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우울감에 빠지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불교 법회에 참석하면서 상가의 소중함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처와 법과 승가를 삼보라 하여 귀의할 대상으로 제시하셨습니다. 특히 상가, 즉 수행자들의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법문을 듣고 대화를 나누니까 마음의 위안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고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열한 번째, 중년기의 일에 대한 권태와 의욕상실을 부처님께서는 정명의 가르침으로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마흔여덟 살 엔지니어 정씨는 이십 년 넘게 같은 일을 하다 보니 의욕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기계적으로 일을 처리하고 있을 뿐 보람이나 성취감을 느끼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냥 돈벌이를 위한 수단으로만 여겨져서 직장 생활이 고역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정명 사상을 공부하면서 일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올바른 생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정직하게 일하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일이 사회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비록 작은 일이라도 성실하게 하면 그것이 바로 수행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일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열두 번째, 중년기의 죽음에 대한 공포를 부처님께서는 윤회 사상으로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쉰아홉 살 퇴직자 한 씨는 죽음이 가까워진다는 생각에 극도의 불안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잠들기 전에 이대로 눈을 감으면 다시 뜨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죽음 이후에 대한 두려움으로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윤회 가르침을 공부하면서 죽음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셨습니다. 선한 업을 쌓으면 좋은 곳에 태어나고 악한 업을 쌓으면 나쁜 곳에 태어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가 사라지니까 오히려 현재를 더 충실하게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열세 번째, 중년기의 자녀와의 갈등을 부처님께서는 부모 자식의 인연에 대한 가르침으로 풀어주셨습니다. 마흔일곱 살 학부모 최 씨는 대학생 자녀와 자주 충돌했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기대와 다른 길을 가려는 자녀를 이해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에 대해 고마워하지 않는 자녀가 원망스럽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인연법을 공부하면서 자녀와의 관계를 다르게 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와 자식도 서로 빚진 인연으로 만났다고 하셨습니다. 자녀를 소유물이 아니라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보호하고 기르는 것이지 자녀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자녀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관계가 좋아지고 대화도 늘어났다고 했습니다. 열네 번째, 중년기의 배우자와의 관계 악화를 부처님께서는 부부의 도리에 대한 가르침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마흔여덟 살 주부 윤 씨는 이십 년 넘는 결혼 생활에서 권태기를 겪었다고 했습니다. 남편과 대화도 줄어들고 서로에 대한 관심도 식어갔다고 했습니다. 이혼을 생각할 정도로 관계가 악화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부부도에 대한 가르침을 공부하면서 관계 회복의 실마리를 찾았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부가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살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찾아 인정하고 단점은 포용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남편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작은 배려를 실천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서로에게 무관심했던 것을 반성하고 대화를 늘려가는 노력을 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실천하니까 점차 부부관계가 개선되었다고 했습니다. 열다섯 번째, 중년기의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을 부처님께서는 정진바라밀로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쉰두 살 직장인 김 씨는 전직을 고려하면서도 나이 때문에 망설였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생각에 현재 상황에 안주하려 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직장에서는 만족할 수 없어서 고민이 깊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정진 가르침을 통해 용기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꾸준한 노력이야말로 성공의 열쇠라고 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정진하는 마음이 있다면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두려움을 떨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비록 어려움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 결과 성공적으로 전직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종합해보면 부처님의 가르침이 현대 중년들이 겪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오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인간의 고통과 번뇌는 본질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부처님의 지혜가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가르침을 단순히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명상과 독경, 법회 참석 등을 통해 꾸준히 불교 공부를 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체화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혼자만의 깨달음에 머물지 말고 다른 중년들과도 함께 나누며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중년의 위기에 대한 완벽한 처방전을 남겨두셨으니 우리는 그 가르침을 따라 실천하기만 하면 됩니다. 중년의 위기는 끝이 아니라 더 깊은 깨달음과 성숙으로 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실제로 이런 불교적 접근법을 통해 중년의 위기를 극복한 사람들의 일 년 후 추적 조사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마흔여덟 살 김 씨는 무상함의 깨달음을 통해 인생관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이전에는 늙어가는 것이 두려웠지만 지금은 나이 듦 자체도 하나의 아름다운 과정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되니까 가족과의 시간도 더 의미 있게 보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으니까 현재가 이렇게 평화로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쉰두 살 박 씨는 연기법의 깨달음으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재발견했다고 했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 공허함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보람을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깨달음 덕분에 혼자가 아니라는 든든함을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마흔여섯 살 최 씨는 지족 사상을 통해 경제적 불안에서 벗어났다고 했습니다. 더 이상 무리한 투자나 사업 확장에 매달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다 보니 오히려 마음이 풍요로워졌다고 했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돈 문제로 갈등하지 않게 되어 훨씬 화목해졌다고 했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불교학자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현대 심리치료의 원리와도 일맥상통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인지행동치료나 수용전념 치료 같은 현대 심리치료 기법들이 불교의 마음 챙김이나 수용의 개념과 매우 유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인간 마음의 작동 원리를 정확히 파악하고 계셨다는 것이 현대 과학을 통해서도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중년기 특유의 심리적 특성들에 대해서도 부처님께서는 이미 간파하고 계셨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중년이 되면서 경험하는 허무감이나 정체성의 혼란, 죽음에 대한 불안 등은 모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고집멸도 사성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고 했습니다. 고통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것을 소멸시키는 방법을 제시한 부처님의 가르침이야말로 중년 위기 극복의 근본적 해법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불교를 기반으로 한 중년 위기 극복 프로그램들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의 심리상담이나 정신과 치료와 달리 영적인 차원에서의 접근이 중년들에게 더 깊은 위안과 해답을 제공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종교적 배경이 없던 사람들도 불교의 철학적 측면의 매력을 느끼고 참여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고 했습니다. 불교 전문가들은 중년 위기 극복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매일 일정한 시간에 명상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십 분 정도라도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면 하루를 평온하게 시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부처님 말씀이 담긴 경전을 읽거나 법문을 듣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특히 중년기에 관련된 가르침들을 찾아서 반복적으로 공부하면 마음에 깊이 새겨진다고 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적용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화가 날 때는 인욕바라밀을 떠올리고 욕심이 생길 때는 지족의 가르침을 기억하는 식으로 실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공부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혼자서는 지속하기 어려운 수행도 동료들과 함께하면 꾸준히 이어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벽을 추구하지 말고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하루아침에 모두 이해하고 실천할 수는 없으니 천천히 자신의 속도에 맞춰 나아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큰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희망을 잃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의 위기는 인생의 전환점이자 더 깊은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이 불교적 관점의 핵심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따라 실천한다면 누구나 중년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